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때 당시 이렇게 들어오는 거 보니까 이제 평소에 이제 스크린에서 봐서 훈남, 예, 훈남의 인상을 갖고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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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실제 보니까 그 티비에서 보던 인상하고 너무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바디가 <laughs> 너무 멋있어서.
네. 아, 제가 운동을 어- 어릴 때부터 해가지고, 네,
<laughs> 아, 그랬어요. 운동을, 운동으로 달려진 몸매라서 군살이 하나도 없고 이렇게 잘 관리가 되신, 어, 그래요.
그쵸. 아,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진짜 연예인 보는 것 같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런데다가 원래 이제 우리가 이제 관상 같은 걸 이렇게 보면 뭐가 있냐면 입술이 두툼한 남자가 요즘은 뭐 섹시하다 <laughs> 뭐 이러기도 하지만 정이 많아요.
네, 네, 네.
정이 많을 거예요 아마.
아, 네,
배려심, 정, 잔정.
맞아요.
정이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내가 조금 손해보는 스타일.
아, 맞아요.
응. 내가 이제 이거는 꼭 내가 가져야 된다. 이게 아니고 아예 내가 조금 나중에 가지면 되고 저 사람이 더 필요한가 보다.
네, 네, 맞아요.
내가 좀 양보하는 스타일.
양보하는 스타일.
그러지만 이제 뭔가를 그런 게 있어. 열 가지를 배려하고 양보하다가도 이거는 내가 꼭 해야 되겠다 그러면 그거는 물불을 안 가려야지.
네, 해야죠. 네, 네,
끝이 없어. 그게 실패가 됐던 성공이 됐던 최대한으로.
네.
그래서 내 자신한테 딱 들여다보는 거지. 어떻게 내가 이거를 위해서 과연 얼마나 정진을 했었고 열정이 있었고 노력을 했나.
그렇죠.
후회 없으면 그게 성공을 못했더라도 내가 기특한 거야.
네, 맞아요.
어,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 그래서 사실 얼마 전에 제가 전시를 했어요.
음, 음, 음.
그림을.
오, 음, 재주가 많으시군요.
그동안 한 뭐 육, 칠 년간
어, 어. 어. 분야가 뭐예요?
어, 추상화예요.
어떤 추상화. 어,
추상화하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콜라주 기법으로 했었는데 그때도 주변에서는 조금 우려한다든지 반대라기보다는 꼭 그걸 지금 해야겠냐라는, 아니면 했을 때 뭐 상처받을 수 있다.
음, 음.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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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실력도 부족하고 경험도 없고 전공자도 아니라 또 이제 연예인이 어떤 그런 작품을 한다는 거에 있어서 사람들이 선입견이 있을 수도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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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주변에 우려가 많았었는데 저는 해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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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지금 아니면 못할 것 같아. 라는 생각으로 밀어붙여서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기획이 기질이 보여요.
네,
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어차피 이렇게 예체능, 연예인 그런 사람들이 다방면한 재주를 많이 갖고 있어요.
네,
갤런트가 많은 거지.
네.
갤런트가 많은데 그 갤런트를 이제 어떤 사람은 이렇게 땅속에 묻혀놓고 엄두를 못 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내가 개발자가 되어서 나의 이제 그 꼭 연기자 배우 이런 걸로도 그렇지만 색다른 또 해서 많은 그 재주가 있어야 되는 사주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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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연예인들이 보면 이 다방면한 재주를 많이 갖고 있는데 그게 이제 한쪽으로만 쓰는 거지.
네.
이태성 씨는 이렇게 다방면한 재주에 도전하는 거, 그것도 좋은데 그런 면을 아들이 닮았을 것 같아. 아들이 손재주가 있고 또 애늙은이, 애, 애가 애늙은이에요.
네, 있어요. 좀 끼가 있어요. 네, 맞아요. 예. 예.
그 어떤 때는 아이의 말로 인해서 아빠가 배울 거예요.
네, 그런 것도 있어요.
어, 깜짝 놀랄 때가 있어.
네.
저 조그마한 아이의, 아이에서 아빠가 생각지도 못하는 말이 나오는구나.
그러니까요. 네.
근데 그 나이에 비해서 또 마음이 깊어, 애가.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좀 안타까울 때도 있어요.
어. 아니, 그러지 마세요. 사는 데는 그, 그런 것들이 이제 인성이라는 거잖아요.
네.
그게 이제 아빠의 뭐 어리광을 부리고 뭐 원하고 이런 것보다 아빠를 먼저 생각하는, 본인이 배려심이 많잖아.
어, 네. 근데 그런 게 저는 고마, 고맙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아, 그냥 또래 애들처럼 뭐 갖고 싶다고 졸르고 어디 가고 싶고 놀고 싶고 한다고 좀 졸르고 이랬으면 좋겠는데 그런 마음을 본인이 참는 게 제가 문득문득 느껴질 때 저는 좀 그렇죠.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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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어, 그러니까 열 살이면 열 살 답고 다섯 살이면 다섯 살 다워야 되는데 얘가 마음이 이제 뭐 이거 같고 행동이 이거 같고 이게 아빠가 어른스러운 게 좀 이게 음, 환경이 아닐까.
예, 그쵸, 그쵸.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어른스러운 게.
깊이 생각하지 마세요.
맞아요. 환경이.
어, 어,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아빠의 그 좋은 면이 아이한테, 예, 장남이세요 혹시?
네. 네, 장남이에요.
응. 장남은 장남만의 그 특이성이 있거든.
네.
응, 그런데 그 아이한테 무슨 환경이나 배경에 따라서 그 아이가 그런 게 아니고, 그 아이가 우리가 보면 어른스러운 거, 어, 애늙은이라는 제가 표현을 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게 있어요.
예.
그거는 단점만이 아니에요.
네.
장점이기도 해요. 그러면서 이 아이가 또 정이 많아.
네.
응. 지금 이제 학생이에요.
지금 오 학년이에요.
어린 오 학년이에요.
예. 네.
오 학년이면 이제 우리가 이제 친구가 음, 배려하는 거, 어, 친구가 부족한 거. 얘가 만약에 우리 이제 도시락 싸는 애, 그런 시대가 있었잖아요. 도시락 싸갖고 가는 애가, 도시락을 안 싸온 애가 뭐 바빠서 안 싸온 게 아니라 가정이 불우해서 안 싸왔다면 걔는 자기 도시락 안 먹고 걔를 줄을 애예요.
그쵸. 네, 네. 음. 없어요.
이 집에 공무원이 없을 거예요.
네. 한, 네, 한 번도 없어요.
이 시내 집에. 응. 근데 걔는 공무원일 확률이 많아요.
네.
나랏밥을 먹는 아이로. 근데 그 아이는 말을 원리, 원리 원칙을 따져서 그 나이에 비해서 이렇게 말을 잘하고요. 말재주가 있고요. 또 이렇게 나랏밥을 먹는 이씨 집안에는 나랏밥을 먹은 사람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 자손은 분명히 나랏밥을 먹을 거예요.
네.
그래서 커나가는 과정에서 아빠가 조금 애가 성장이나 마음의 성장이 좀 빠르다고 그래서 걱정할 거 없고 <laughs> 그거, 그게 아빠가 짠하게 생각할 것도 아닌 것 같아.
네. 네.
그러면 이제 이, 이 신의 집에는 종교가 바뀐 것 같아요.
네.
이 신의 집에는 종교가 바뀐 것 같아요.
네.
중간에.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뭐 이렇게 빌었던 집안이면 십자가를 찬다든지 아니면 뭐, 뭐 절에 다녔던 집이 뭐 이렇게 가톨릭으로 이렇게 바꾼다든지 이렇게 종교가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중간에요? 네. 음. 저희는 뭐 육이오 이후에 저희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북에서 피난 오셨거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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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그 이후에는 다 교회를 다녔었어요.
그랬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십자가가 보여요.
네.
어, 그래서 이 십자가가, 이제 이 십자가도 우리가 이제 이렇게 넓게 말한다면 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인간하고 다른 존재. 그렇잖아요.
네.
뭐 부처도 신, 뭐 이런 뭐, 이것도 신인데 이렇게 신이라는 종교를 가져야 되는 집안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 아이도, 우리 지금 아드님, 승, 이한승이, 우리 한승이도 종교를 가지면 좋아요.
한승이요. 이한승. 한승이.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기독교를 다닌다든지, 교회를 다닌다든지, 천주교를 다닌다든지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다녀야 돼요.
네, 네. 네. 지금 열심히 네, 다니고 있어요.
지금 그러고 있나요? 어, 다녀야 돼요.
네.
그래서 그게 이제 마음의 중심이 되는 거야. 기둥이 되는 거야.
네.
그래서 이 집에는 천주교가 되든 불교가 되든 뭐 이런 뭐, 음, 산신 할아버지를 믿는 그게 되든 간에 종교의 기둥이 있어야 되는 집이야. 음, 우리 태성씨 생년을 좀 줘볼래요? 원래는 우리 산승이하고 태성씨하고 조금 떨어져야 되는 공백 기간이 있었어야 돼요. 혹시 떨어진 적이 있나요?
어, 계속 떨어져 있죠. 제가 군대 갔을 때부터 지금까지도 계속 저희 어머니가 길러주고 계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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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이제 한승이는 뭐 아빠랑 같이 살고 싶다.
음,
하- 삼촌이랑 아빠랑 강아지들 다 같이 살고 싶다. 그런 얘기 하지만 또 제가 하는 직업적인 또 여건이나 그런 불규칙한 이제 생활 촬영이나 패턴이나 이런 게 이제 아이를 학교에 온전히 보내주고 제가 다 챙길 수가 없어서 이제 어머니가 경기도에서 같이 지내고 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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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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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아이는 머리가 굉장히 총명한 아이예요. 머리가 총명한 아이이기 때문에 어, 지금처럼 그냥 그대로 잘 가면 분명히 나라에 큰 쓰임이 있는 재목이 될 거니까 아이 걱정은 마시고, 그 다음에 아이가 이 나이에 비해서 좀 어른스러운 것이 아빠가 좀 짠한 마음이 있으면 있다고 하는데 그것은 이 아이의 성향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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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얘가 환경에 의해서 나이가 뭐 눈치로 뭐 굳어져 가지고 눈칫발로 해서 애가 없던 어른스러움을 만들어진 게 아니고, 이렇게 아빠의 그런 음, 이렇게 태생이나 이런 인성 같은 것들이 얘가 많이 받은 아이야.
네.
그래서 어, 등목고에 들어가서 뭘 한다든지 이래서 부모가 해주는 밥을 먹고 뭐 학교를 다니거나 직장을 다닐 수는 없는 아이예요. 그거, 그것이 가장 음, 얘한테는 외로운 거고요.
음. 네.
나머지는 다 타고나기를 굉장히 잘 타고났어요.
네.
그래서 노적을 깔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런, 그런데다가 이 아이가 뭐가 또 특징이 있냐면 나는 참 이런 게 있다. 애 늙은이 같은 그것만 아니고 얘가 이 나이에 비해서 이거는 좋은 거야, 이건 나쁜 거야, 이거는 안 해야 되는 거야, 이건 해야 되는 거야. 이거를 굉장히 판단력이 좋아.
네. 잘 구분해요.
그거를 이 나이에 비해서.
네.
그래서 뭐 내가 예를 들어서 자동차 하나를 갖고 싶어. 근다 그래서 이게 지금 내가 가져야 될 물건이 아닌데 그걸 땡깡 떼서 사달라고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판단력이 이 나이에 비해서 뛰어나기 때문에 그래요.
네. 안 해요. 네. 어.
뭔 말인지 알죠?
네네.
그거를 이렇게 흑백의 공사도 잘 하지만 원리 원칙을 이 나이에 비해서 잘 이렇게 어, 따져서 하는 거기 때문에 나이만 어른스러운 게 아니라 현실적인 판단력도 이 나이에 비해서 굉장히 높다고.
네. 네.
그러, 그러니까 아빠가 걱정할 일이 아니라고.
맞아요.
음, 그래서 아이는 이제 이 정도로 해서 놓고 우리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본인의 점사겠는데, 음, 급할 때는 굉장히 급해요.
네. 맞아요.
훅 들어가 버려.
네. 맞아요.
사람을 많이 좋아해요.
좋아해요.
이 한승이가 또 마찬가지야. 친구가 진짜 많아요.
네.
<laughs> 한승이가 아빠를 많이 닮았어.
네. 맞아요.
이 관계의 정리까지도 어느 정도 이렇게 머릿속에 있는 것 같아요.
네. 사실 그게 제일 고민이었어요. 제가.
<laughs>